구다기계 브이엠 팔공사공 모델입니다. 핸들 다 되어 있고요. two table이고 테이블이 자동 회전하는 방식입니다. 한 커터에, 어, 한쪽에서 한 커터로 가공품을 밀고 나가면 밀고 나가는 동안 앞쪽에서 세팅을 미리 하고 가공품 가공이 끝나고 나면 자동으로 테이블이 회전이 돼서 세팅해 놓은 게 자동으로 뒤쪽으로 가서 가공을 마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계속 이어서 세-, 가-, 세팅하고 가공하고 되는 방식인데, 이 기계를 사용하시면서 편리해서 일본 중고 제이케이 이백을 추가로 구매하셨습니다. 이것도 같은 방식의 two table 회전 방식이고요. 사용하시면서 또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니가타 삼 제이케이 오늘 설치하고 교육 중입니다.
아, 근데 이거 조금 이상이
저렇게 앞에서 세팅해 놓은 게 회전하면서 뒤에 가서 자동으로 가공이 되고
이었다가 다시 내려요.
하는 방식입니다.
팁 한번 바꿔요, 그럼. 팁.